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주일이 왔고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참 은혜롭고 감사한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단기 선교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우리 단기 선교팀에 우리 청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특별히 좀 정말 준비할 때 빠뜨린 것 없이 기도로 잘 준비하고 그거에서 많은 은혜를 누리고 많은 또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하고 돌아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렇게 고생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말씀을 평소보다 더 짧게 준비하기에 정말 아주 발버둥을 쳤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발 평소보다 빨리 끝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점. 예전에 한참 인터넷에서 뜨거웠던 그러한 주제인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차이점에 관해서 이제 사람들이 막 이야기하는, 댓글로 이야기하는 거를 여러 차례 보곤 했습니다. 잔소리와 조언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또 비슷한 질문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지랖과 관심의 차이는 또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기분이 나쁘면, 아니면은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에 따라, 실질적으로 그 말이 내게 도움을 줄 때 굉장히 많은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냉정하게 보면은 차이점은 사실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 상대방이 하고 있는 그 말을, 상대방이 해주는 그 말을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가 이겠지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말해주면은 진짜 오지랖 같아 보여도 관심으로 보입니다. 반대로 내가 정말 귀찮아하는 사람이 말을 하면은 꼭 필요한 말인데도 불구하고 오지랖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만큼 사람에게 있어서 감정이라는 것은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떠한 감정이 주류를 이루느냐, 어떠한 감정이 또 토대를 이루느냐에 따라서 이 차이는 그 사람의 행동에도 큰 변화를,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직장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완벽한 사람은 없지요. 하물며 완벽한 사람이 없는데 신입 직원들은 어떠합니까? 이 사람은 우리 직장에 왜 존재하는지를 모르겠어요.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숨쉬기랑 밥 먹기, 물 마시기 정도 아는 것 같아요. 더욱 미숙하기 나름이지요. 그러나 선배들의 가르침을 따르고 조언과 충고를 듣고 성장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선배들이 무슨 말만 하면은 간섭한다고 하고 중얼중얼거리는 그러한 직원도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 어떻게 되나요? 처음 출발점은 같았을지도 모르지만 그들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너무나도 다른 것을 쉽게 보곤 하지요.
어지간해서는 또 다른 변수가 없다면 어지간해서는 충고를 받아들인 직원이 살아남지 충고를 무시한 직원이 살아남는 경우는 정말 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의 충고는 또 어떠한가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혼자 살지 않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아요. 그렇기에 나의 약점, 내가 고쳐야 하는 부분, 나의 어떠한 문제점들, 이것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은 나의 부모님이 가장 잘 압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도 다 압니다. 우리 부모님들 다 아시죠? 본인들 어렸을 적에 다 해보았던 행동이기 때문에 그 행동의 결과지가 뭐가 나올지 구태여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알고 있어요. 이미 과거에 했던 행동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 좋은 길로 가는 것, 구태여 부정적인 경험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해라 라고 이야기해주기 시작합니다. 시간 낭비를 시키고 싶지 않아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것은 고쳐야 한다 이 습관도 고쳐야 한다 이야기를 해주지만 그럼 어찌 받아들입니까? 그놈의 잔소리 잔소리 또 잔소리 한다고, 요즘 들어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졌냐고 대들기 시작하지요. 오늘 잠언 말씀은 우리에게 그 훈계를 받아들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도 좋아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에 비해 징계를 싫어하면 짐승과 같다고 하지요. 사람과 짐승을 구분하는 차이 중에 한 가지가 지성 아니겠습니까? 지성. 훈계를 듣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짐승이라는 다소 거친 단어를 사용하면서까지 오늘 이 말씀에서는 훈계를 들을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듣는 것의 그 중요함, 그것에 대해서 그토록 강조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제 궁금증이 하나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들었을 때, 지금 들은 이 훈계, 이것이 내 삶에 있어서 옳게 작용할지, 좋은 쪽으로 작용할지, 아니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할지 우리는 모르거든요. 분별력 없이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는 것도 참 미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더 미련한 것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오늘 이 말씀은 틀린 것이지요. 아니, 내가 분별해가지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나를 향한 훈계라고 해서 무조건 받아들이면 어떻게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것에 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려면은 훈계를 받는 자와 받지 않는 자, 그 두 사람에 대한 이제 차이를 이 성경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잠언 말씀 잠언에 시작할 때, 잠언 1장에서 잠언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잠언에 대해서 이 잠언이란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가, 무엇을 위한 성경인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잠언은 교훈을 주는 성경입니다. 교훈을 주어서 악인의 삶이 아니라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끔 훈계하는 성경이지요. 그렇게 오늘 말씀은 결국에 의인과 악인의 대비를 보여줍니다. 의인은 어떠한 사람으로 나오겠습니까? 미련한 자에게 의인이라 하지 않겠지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훈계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지식을 좋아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지요. 반대로 듣지 않는 자가 악인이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오늘 성경의 1절부터 의인과 악인을 대비시키면서 오늘 잠언 12장 말씀도 출발을 합니다. 특별히 중요한 핵심 구절은 이제 5절 말씀에 있는데 우리 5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훈계를 듣건 듣지 않건 결국에는 사실 개개인의 선택이죠. 아무리 사방팔방에서 무슨 말을 해줘도 내가 듣지 않겠어라고 생각한다면 듣지 않는 것이고, 단 한 사람만이 내게 무언가 말을 해주더라도 내가 저 말을 듣겠다라고 생각하면 듣게 됩니다. 이 선택이라는 것, 그것은 결국에 곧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어떠한 것을 행동한 것이죠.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나는 이것을 고르겠다, 이렇게 행동하겠다라고 본인이 판단한 것이죠. 그렇게 판단을 하고 그렇게 실행을 한 어떠한 결과값이에요. 쉽게 말하면 훈계를 듣는 사람, 그리고 반대로 훈계를 듣지 않는 사람, 이것은 태어나면서부터 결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기들의 의지로 자기가 선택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훈계를 듣기로 결정하는 사람과 듣지 않기로 결정하는 사람, 이 두 사람의 차이는 그 사람의 마음이 내가 이것을 받아들이기를 준비하였는가, 혹은 받아들일 태도가 되었는가, 자세가 되었는가, 아니면 반대로 나는 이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마음 자체가 있는가 없는가, 특별히 이 훈계의 말씀, 이것에 대해서 내가 듣겠다라는 그 선택, 이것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의 차이라는 거지 어떤 다른 것의 차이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훈계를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지 않는 사람, 그것에 대한 책임은 결국에 그 사람에게 있기에 악인과 의인으로 분리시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고 선택할 때 그것을 결정하는 그 기준, 그것은 결국에 그 개개인의 마음이 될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좋은 마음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들은 훈계를 듣는 쪽을 선택할 것이고, 또 반대로 좋지 못한 그러한 마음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훈계를 듣지 않는 것을 선택하겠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죄인은 죄를 지었을 때 그 행위가 드러났을 때 죄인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과 조금 다르게 좀 포괄적으로 보면 죄인이라는 의미는 그러하지요. 우리가 이 세상에 걸어가다가 누군가의 돈을 훔쳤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훔친 것을 들키지 않았으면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닙니다. 죄는 저질렀지만 이 죄가 드러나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그를 죄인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드러났을 때 그제서야 그 사람을 두고 죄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이 악인이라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악인은 죄를 지은 사람. 이거 죄를 지은 사람은 당연히 악인이겠죠. 그러나 그것이 행동으로 옮겨지지 아니하고 내가 이 죄를 지어야겠다, 혹은 이 죄를 지을까 그러한 마음으로만 품고 있는 사람에게도 성경에서는 그 사람을 가리켜서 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그 죄까지도 경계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말을 하는 이유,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까닭이 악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선 악한 행동이 나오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과 이어지는 것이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 훈계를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하고 그러기를 기도하면서 그렇게 내 마음과 나의 생각을 지켜주시기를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지요. 두고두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을 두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만큼 사람이 변화하기가 어려워요. 실제로 사람은 고쳐 쓸 수 없습니다. 사람은 그 본성이 변화하지가 않아요. 사람의 본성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본성은 누가 무엇라고 해도 세상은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겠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사람의 본성은 죄입니다. 죄. 사람은 편안하게 그 사람 자기 자신이 아, 내가 좀 편안하다라고 생각할 만하면 그것은 죄로 가득한 상태인 거예요. 내가 불편해야 죄와 멀은 상태입니다. 사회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합수를 통해서 그 죄를 짓는 것, 이것을 통제하는 것이 조금 느는 것이, 통제하는 기술이 좀 발달하는 것이지 그 사람의 죄성은 죽지 않아요. 죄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선해질 수 없어요. 인간이라는 자체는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는 죽었다 깨어도 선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어봤던 그 성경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죠. 결국에 말과 행동을 주의해야 한다라는 건데, 근데 그 말과 행동을 주의하려면 내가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데, 사람의 본성이 변화하지 않는다면, 사람의 마음이 변화하지 않는다면 그럼 그 마음은 어떻게 생겨나냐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것은 악하기만 하고 죄만 가득한데, 근데 그것이 선해질 수가 없다면, 좋은 마음과 그 좋은 행동 그런 것이 나오지 않을 텐데, 오늘 말씀은 그럼 어떻게 이것을 실천하라는 것인가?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이 하는 것이지요. 예전에 자동차에서 무슨 오일을 갈아본 적이 있습니다. 카센터에 갔는데 오일을 갈아야 한대요. 그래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좀 비싸대요. 그러라고 했습니다. 갈아야 된다고 하니까요. 상상을 하기로는, 저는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상상을 하기로는 이 오일이라는 것을 빼내고 새로운 오일을 채워 넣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오일을 갈 때 시동을 켠 상태에서 오일을 집어넣으면서 계속 그 새 오일을 집어넣더라고요. 계속 집어넣고 집어넣고 계속 돌리니까 결국에는 더러운 오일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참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격이 비싸서 두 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도 그러하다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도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죄성 가득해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이제 선한 것을 부어주는 것이지요. 언제까지 부어주느냐 하면은 이 악한 것이 다 빠져나올 때까지 부어주어야 합니다. 그 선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선한 것, 세상에 선하고 의로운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그 주님의 뜻으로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해요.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악을 버리고 의로워졌을 때 오만, 질투 이러한 악한 모든 감정을 다 내려두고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자기의 감정, 자기의 생각들을 이겨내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연약한 내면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지만, 연약하고 죄가 가득한 그러한 인간이지만 그 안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웠을 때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금 결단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훈계의 말씀, 그것이 무엇입니까? 훈계의 말씀 바로 성경 말씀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인 것을 한번 단회적으로, 일회적으로 혹은 짧게 이렇게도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읽어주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죠. 우리 안에 있는 그 악이 다 빠져나올 때까지 선한 것을 채워 넣어야 한다니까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 안에서 악은 무한하게 생성이 됩니다. 계속해서 나와요. 이 죄성은 계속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는 이상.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해서 성경을 채워 넣어야 이게 계속 빠져나온다라는 것이죠. 쉬어주면 안 됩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읽어주어야 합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을 묵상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라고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시고 충고를 하시고 참견을 하시고 간섭을 하고 계신 것이죠. 정말 우리에게 하는 잔소리라면 잔소리고 참견이라면 참견이고 오지랖이라면 오지랖이겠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 말씀이, 그 오지랖이, 그 참견이, 그리고 그 간섭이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의 양식이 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정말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양식, 특별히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밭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내 마음밭이 좋아져야 하는데 이 좋은 밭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을 다 끄집어내는 것. 이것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것은 내 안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잊지 말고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묵상하는 것, 그것을 즐거워하면서 습관적으로 주님을 찾아 나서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